자, 왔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크리스마스 악몽 그레고르, 그거랑 크리스마스 악몽 이스마엘입니다. 둘 다 한번 일러봅시다. 야, 일러 너무 이쁘게 나왔지 않습니까? 캬, 너무 이뻐요. 진짜 잘생겼어. 잘 어울려. 이 뒤에 손은 뭘까요? 원래 노움이랑 이런 애들만 나와서 저게 뭘까요? 뭔지 모르겠네. 크리스마스 악몽, 대상의 정신력이 일정 수치 미만이라면 일정 수치 미만의 정신력 1당 피해량이 증가, 자신의 체력이 최대치라면 턴 종료 시 정신력을 일정 수치 회복하고 다음 턴에 공이력 증가를 얻는다. 에고를 써도 정신력을 다시 수급을 할 수가 있다는 거네. 체력이 최대치라고 한다면. 1코인 때 적중 시 진동, 그리고 진동 폭발에다가 진동 횟수 감소. 2코인 때 잃은 체력의 일정 수치 플러스 최대 공명수만큼 체력을 회복하고 침잠을 부여하고 대상이 흐트러짐? 어? 2코인데 확정 흐트러짐이라는 건가? 대상이 흐트러짐, 아니 대상이 흐트러짐이 된다는 게 아니라, 에라이씨, 뒤까지 읽어봤어야 됐네. 대상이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 상태라고 한다면, 아이씨, 이래서 뒤까지 안 읽어봐서 에라이씨. 다음 턴에 공이력이 감소되고 가장 높은 공명 속성의 취약을 부여한다. 아이씨, 끝까지 안 읽어봤다 이런 낭패를. 까비. 이 코인에가 이번에도 진동 에고로 나왔네요. 특이한 점은 정신력을 다시 수복해준다는 거? 그리고 정신력 수복이 끝난 뒤에 공이력 증가를 받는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대상의 정신력이 일정 수치 미만이라면 미만의 정신력 1당 피해량 증가라는 것도 또 특이하네. 이것도. 이게 만약에 일정 수치 미만이라는 게 정신력이 없는 환상체한테는 어떻게 적용될지가 모르겠네요. 이거 아마 인게임 들어가면은 나오겠죠. 다음으로 크리스마스의 악몽 침식 스킬. 무작위 대상 공격에 정신력이 일정 수치 미만이라면 1당 피해량 증가, 이거 똑같고요. 공격 시작 전 체력이 일정 수치만큼 회복합니다. 자기 거. 공격 종료 시 체력이 최대치라고 한다면 턴 종료 시, 아니 똑같네요. 이거 공이력 증가 받는 거. 진동, 진동 폭발, 진동 횟수 감소, 이것도 똑같고요. 1코인짜리. 2코인도 똑같은 것 같네요. 흐트러짐이나 사기저하 패닉을 만들면은 공이력 감소 주는 거랑 취약 주는 거가 똑같네요. 근데 이제 침식 쪽은 이 자신의 체력 일정 수치 회복이 공격 시작 전에 달려있어서 아마 공격 종료 시 효과를 발생하는 거는 좀 더 쉬워 보이긴 하네요. 근데 사실 이런 에고 쓸 거면 다들 풀피 때 쓰지 피 적을 때 쓸까? 그러게 하필 해등급이어가지고 경쟁이 에도인 게 좀 크긴 하겠다. 근데 이제 에도 쪽은 침잠이고 얘는 진동이니까 또 쓰는 법이 있지 않을까? 아니 근데 그렉 진동인격 중에 좋은 게 그리고 에도는 또 침잠이 아니더라도 개세다 보니까 뭐 그러고 나서 패시브, 잠들지 못하는 밤, 전투 시작 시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 상태인 적의 수만큼 모든 적들에게 공렙 감소나 방렙 감소를 부여한다. 이거는 거돈하드 쪽에서 조금 합 이겨먹기 편하긴 하겠네요. 동일한 효과를 갖는 에고이프트와 중첩해 발동하지 않아요. 엥? 에헤, 이건 좀 그러긴 하네. 근데 패시브 자체는 되게 좋긴 하네요. 각각 공렙 감소 혹은 방렙 감소다 보니까 이건 아마 공렙 감소나 방렙 감소가 랜덤으로 들어가있죠. 둘 중에 하나로 다 랜덤으로다가. 근데 대신에 이제 전투 시작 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합 시작을 할 때 공렙 감소가 받아 있어가지고 합을 좀 더 쉽게 이기거나 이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레고르 사필 상대가 에도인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에도를 안 쓴다고 하면은 얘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서포터 쪽은 크리스마스 악몽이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고 딜뽕은 에도가 좀 더 나은 느낌인 것 같네요. 좋아요. 다음으로 크리스마스의 악몽 이스마엘. 캬, 이뻐요. 아니 진짜 이쁨. 이번 거 진짜 이쁨. SD도 일러도 정말 정말 이쁜 듯. 머리카락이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색깔로 물드는 거 이거 너무 좋네요. 전에도 이렇게 머리카락 끝에 부분 이렇게 물드는 거 연출했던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어울리는 것 같아. 특히 머리카락이 긴 이스마엘이라 더 어울리는 연출이 아닌가. 이뻐요. 그리고 전 이거 PV 영상 볼 때도 말했었는데 이 랜턴 들고 후리는 게 너무 멋있어요. 인격으로 나왔으면 좋을 정도로 너무 멋있어. 네, 이런 거 원래 좋아해서 그런가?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말하던 문어마엘은 실존했다. 캬, 파자마도 너무 이쁘게 입었고 괴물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럼 한번 설명을 봐볼까요? 크리스마스의 악몽 2코인이고요. 대상의 정신력 일정 수치 미만이라면 일정 수치 미만의 정신력 1당 피해량 증가, 공격 시작 전 최대 공명수 플러스 일정 수치만큼 자신의 진동 횟수 증가, 공격 종료 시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이라면 정신력 일정 수치 회복. 여기 윗부분 같은 경우는 그렉이랑 공유하네요. 그렉도 똑같이 일정 수치 미만이라면은 정신력 1당 피해량 증가 이것도 있었고 대상의 정신력 기준으로. 그 다음에 이 정신력 일정 수치 회복, 이거 상대가 흐트러짐이나 사기저하나 패닉이나 이러면은 정신력 회복하는 것도 달려있었고, 근데 이제 다른 점은 그렉은 이제 피가 최대일 때의 경우에 정신력을 회복하고 이제 그걸 다 공이력 증가 이런 걸 받았는데, 얘는 공격 도중에 상대가 흐트러졌을 때 이게 생긴다는 이런 차이점이 있대요. 그 다음에 자신의 진동 횟수 증가라는 것도 있고, 자기 진동 횟수를 증가시키는 거 보니까 아마 보트마일한테 좀 어울리는 느낌이려나? 보트마일도 진동 횟수 받아먹다 보니까. 아 맞네. 치마이도 진동 횟수가 달려있긴 하지. 근데 치마이 같은 경우는 수비 딸깍만 하다 보면은 바로 다 수복이 되다 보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걔도 있었지. 적중시 진동 횟수 증가, 재생이 흐트러짐이나 사기저하나 패닉 상태가 아니라면 침잠을 부여하고요. 이것도 셋 다 아니라면 진동 폭발, 대상의 진동 횟수 감소, 적중시 진동 폭발, 대상의 진동 횟수 감소. 2코인은 이거 달려있고 1코인은 이거 달려있고. 다음에 침식 버전. 침식 버전 크리스마스 악몽. 코인이 하나 더 늘었어요. 3코인으로 바뀌었고요. 무작위 대상 공격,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이라면 기본 이력 증가, 자신의 진동 횟수 증가, 자신의 체력 일정 수치 회복, 공격 시작 전에 둘 다 달려있네요. 그리고 공격 종료 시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 상태인 적 한 명당 정신력 일정 수치 회복. 확실히 각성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네. 1코인 때 진동 횟수 증가, 적중 시에 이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이 아니라면 침잠이랑 침잠 횟수 주고요. 2코인 때 아니라면 진동 폭발, 진동 횟수 감소 이거 돼 있고, 진동 폭발, 진동 횟수 감소. 진동 폭발을 두 번 주네요, 총. 그 다음에 3코인 때 이거 셋 다 아니라면 진동 폭발, 진동 횟수 감소, 진동 폭발, 진동 횟수 감소. 상대가 이제 흐트러짐이 될 때까지 진동 폭발을 계속 매기는 느낌이네. 거기다가 기본 이력 증가도 달려있고 하다 보니까 딜도 꽤나 잘 들어갈 거고, 이게 각성 스킬에서는 서포트기 같은 느낌이 강하다면은 이 침식기 같은 경우에서는 극딜기 느낌이 좀 더 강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패시브 어둠 속 시선. 아군이 스킬 코인 효과로다가 진동 횟수의 값 플러스 일정 수치. 값이 늘어난다는 거네. 아군의 공격 대상이 흐트러짐, 사기저하, 패닉 상태라면 대신 플러스 일정 수치 더 받는다는 뜻이죠. 동일한 효과를 갖는 에고 이프트와 중접해 발동하지 않음. 야, 이러면은 자가진동 쓰는 애들 걸로 다 가져온다고 하면 어둠 속 시선으로다가 에고 한번 터트리고 시작하는 게 루틴이 될 수 있겠네요. 연속 전투 같은 거 거굴 처리라든가 이런 거 돌 때쯤에 에고에 드는 자원 비용만 조금 싸면은 괜찮을 것 같네. 그러게 유류집이 류시 패시브 그거 같은 느낌. 해등급이라 해등급이 홍염살 자리니까 진동덱이면은 홍염살 자리에다가 얘 껴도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하네요. 다른 애들 거 패시브로다가 진동에서 펌핑해주는 것도 있다 보니까 되게 잘 쓰여질 것 같다. 요건 되게 좋아 보이네요. 그레고르 쪽보다 조금 더 입지가 훨씬 좋아 보여요. 진동덱을 쓸 수 있다는 파츠로도 좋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가 극딜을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까 채팅창에서 나왔던 것처럼 영속 쪽이랑 연계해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영속이 만약에 너무 빠른 순서로 가 있어가지고 못 쓰겠다 싶으면 낮은 울음이랑 연계해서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진동 폭발이 여러 번 들어가다 보니까. 아, 근데 이제 대상이 흐트러짐이 아닐 때 진동 폭발이 여러 번 들어가는 거라 이게 진동 폭발이 4번이긴 한데 흐트러짐이라면 2번만 들어가야 돼요. 근데 뭐 어차피 낮은 울음이랑 그거 쓴다고 하면은 보통 첫 턴 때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좋아요. 일단 둘 다 봤는데 이거 그레고르랑 이스마엘 딱 봤을 때는 이스마엘 쪽이 좀 더 범용적으로 많이 쓰일 것 같고요. 그레고르는 특정 상황에서 쓰일 것 같은 느낌? 애도 없으면은 쓰는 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뭐 이제 곧 발포함도 다가오고 굳이? 라는 느낌도 있긴 한데 이벤트 보상 더 많이 받아먹으려면은 뽑아놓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일단 이 정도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